네, 인천 부평갑의 이성만 의원입니다. 우리 정승일 사장님, 에, 김용균 노동자가 사망한 지 벌써 삼 년이 거의 다 돼갑니다.
예.
그래서 당시에 노사전 협의체에서 합의를 본 것은 운전 분야는 이제 정규직화하기로 하고 또 우리 경상정비 같은 경우에는 처우 개선을 하기로 약속을 했죠. 그래서 운전 분야를 정규직화하기 위해서 한전 산업개발의 지분을 한전이 인수한다. 그런데 이 한전 산업개발을 보유하고 있는 자유총연맹과 열 차례 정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죠. 그렇죠? 그래서 본 의원실에서 그 노사전 협의체에 좀, 좀 문의를 했습니다. 이렇게 좀 안 되고 있는데 어떡할 거냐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신규 자회사 설립안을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까지는 의결해서라도 어떤 방안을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왔습니다. 그러니까 한전 측에서는 이 정규직화에 대한 보관을 좀 갖고 계십니까?
예, 의원님, 그 부분은 저희가 자유총연맹과 지금 정말 긴밀하게 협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. 어, 정부 방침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노사정협의체의 합의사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전제하에서 저희가 지금 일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변경이 만약 있다면 또 거기에 맞춰 저희가 또 어, 협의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그 내용들 저희가 한번 노사정협의체의 또 새로운 그 협의나 합의 어, 상황이 있는지 한번 저희가 확인해보고 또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검토를 진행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그래서 그거 좀 조속하게 합의를 보시고요. 안 되면은 새로운 길로 가야 됩니다.
예.
그래서 노사전 협의체하고 긴밀한 협조 관계를 통해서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든 해서 진짜 이 삼 주기가 되기 전에 좀 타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경상정비부자 처우 개선 분야인데 그 적정 노무비 지금 시범 사업을 현재 진행 중이죠. 그렇죠?
예.
그래서 경상정비 분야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봤을 때 진짜 노무비가 증가하는 그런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용역사의 그 노동자들 입장에서 바라보면 경상정비만 일하는 게 아니에요. 계획정비 등에도 일을 하고요. 또 민간 분야에 가서 일을 합니다. 근데 계획정비는 이제 별도의 계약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런 처우 개선의 대상이 되질 않아요. 물론 노사전 협의체에서도 이 문제는 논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노사전 협의체에서 처우 개선을 결국 따진 이유는 어떻게 보면 그 우리 하청업체에서 일, 일하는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정규직화는 못 해주지만 실질적인 임금을 좀 보상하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렇다고 하면 비록 거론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계획정비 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좀 포함해서 적정 노무비가 좀 반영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대표로 해서 그 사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뭐 의원님 아시다시피 경상정비는 사실 발전사에서 지-, 관장하기 때문에 저희가 뭐 세부 내용에 대해서 직접 말씀드리긴 좀 그렇긴 합니다만,
그러니까 다섯 분의 얘기를 다 들을 수가 없으니까 대표를, 예.
예, 예, 예. 근데 어쨌든 경상정비 분야 포함해서 고용 안정성 개선 관련된 지금 시책들이 몇 가지 진행되는 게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아까 의원님 말씀하셨던 적정 노무비 시범 사업도 있고, 그다음에 발전 산업의 적정 임금제를 도입하기 위한 용역도 현재 진행 중에 있고, 또 종합심사 낙찰제 낙찰 배제율을 상향하는 것도 지금 어, 용역이 완료된 걸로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잘 조화롭게 어, 잘 그 봐서 말씀하셨던 대로 전반적인 처우가 개선될 수 있는 방법을 발전사들이 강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예, 협의해 나가겠습니다.
예, 그래서 계획정비 분야도 좀 포함돼서 일할 수 있는 좀 큰 마음을 갖고 접근하길 바라고요.
예. 예.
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민간 부분입니다. 민간 부분. 근데 민간 부분은 직접 통제할 수가 없잖아요. 우리 한전이나 또 발전사들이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의심이 돼요. 용역사들 입장에서는 이 발전사에다가 경상정비나 계획정비, 경상정비 특히 거기는 이제 임금이 올랐지 않습니까? 임금이 오르니까 이 민간 분야에다는 아주 저가로 수주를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가를 수주를 받아서 노무비를 좀 낮춰 깎아도 이 경상정비에 올라간 수입이 있으니까 그거를 계산을 하면 과거 정도 이상은 된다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용역사가 고의적으로 이 활용하는 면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민간이 하는 일이니까 발전사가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. 그러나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 이 용역사를 선정을 할 때, 용역사를 선정을 할 때 어떻게 보면 기준 지침 같은 걸 통해 두어서 민간 부분에 가서 용역을 하더라도 우리 경상정비 분야에서 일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어느 조의, 어느 정도의 실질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어떤 기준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뭐 의원님 그 부분 제가 뭐 깊이 고민을 못 해왔는데요. 말씀 주셨던 내용 한번 우리 발전사들과 함께 어, 구현할 수 있는지 한번 잘 협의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고요.